안녕하세요. 김상덕 세무사입니다. 사업자 등록 전에 받은 세금계산서 부가세 반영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은 세금계산서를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세금계산서를 사실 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계산서는요, 그 사업자 등록번호 말고도 주민등록번호도 받음이 가능해요. 제가 한번 받은 거 살펴볼까요? 이거 제가 받은 주민등록번호 받은 세금계산서인데요. 그 여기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가 아니고 주민등록번호가 돼 있고, 그리고 제 이름, 여기 그 제 이메일, 뭐 금액이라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세금계산서를 주민등록번호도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업자 등록 전에 이제 받은 세금계산서가 어떻게 부가세 공제가 가능할까요? 조건을 보시면은 첫 번째로 사업과 관련된 매입건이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 상반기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셔야 되고, 하반기 구입건에 대해서는 일월 이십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시면은 상반기에 날아가고 하반기에 날아가게 돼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 일자를 잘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 세금계산서는 이제 사업자 등록 발, 발급 전에는 이제 주민등록번호 받으시는데, 그 이후에는 등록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그 사업자 등록번호로 세금계산서 다 발행 요청 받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사업자 등록이 끝났어요. 근데 주민등록번호 받은 이제 세금계산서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사업자 명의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 사업장으로 홈택스에 먼저 접속하시고요. 아니면 이제 개인으로 아이디로 접속하신 다음에 사업장 전환, 본인 사업장 누르시면 돼요. 계산서 영수증 카드 누르시고 전자세금계산서 조회 누르시고 주민등록번호 수취분 전환 및 조회 누르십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등록 주민등록번호 수취분 전환 이렇게 눌러서요. 그럼 이제 주민등록번호 수취분 전환 메뉴가 나오는데요. 사업자 등록 전에 주민등록번호를 발급받은 전자세금계산서를 사업자 번호로 전환하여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제 주민등록번호로 받은 사업 세금계산서의 날짜를 고려해서 이제 작성원을 넣으시고 조회 누르시고 내역이 나오시면은 클릭하신 다음에 전환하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사업자 등록 전에 받은 세금계산서를 부가세 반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렇게 세금계산서를 그 사업자 번호로 전환시켜 놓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무사 사무실에 조회 가능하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세무사 사무실에 알아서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상 김상덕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